안녕하세요. 신세대다육 매니아 마쟁이 청년하고
근데 누나가 오늘은 아프리카 식물 제6탄
오늘은 아프리카 식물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라 있는 아마빌리스.
아마빌리스.
아마빌리스입니다.
아마빌리스인데 루스로 같거든요.
빌리스나 루스나 이게 우리 부르는 것마다 조금씩 다 똑같은 아이예요, 그냥.
발음이 제가 또 자막 넣어드릴게요. 또
네, 얘네는 꽃 봉오리는 이렇게 생겼어요.
뭘 했는데
봉오리가 이렇게 생겨서 피면 이렇게.
이렇게 너무 이쁘죠.
꽃 너무 이쁘죠? 꽃 너무 이쁜 아이예요.
매장에서 원장님께서 또 구매하셨어요.
우리 매니아분들 우리 매니아분들이 다 구매하셨어요. 예쁘다고. 아마빌리스.
아마빌리스 24,000원 묵둥인데 물은 좋아해요.
네, 물 좋아하는 아이. 이렇게 꽃이 피려면 마를 때마다, 흙이 마를 때마다 물을 주시면은 애들 꽃을 볼 수 있습니다.
막 흙이 마를 때마다. 아마빌리스 24,000원.
아마빌리스 24,000원, 24,000원. 또 이쪽에 아프리카 식물.
다음 저희 매니아 분이 또 웃음소리가 좀 커가지고
얘는 아프리카 식물 수자나의 4만원짜리.
하나 남았어.
요즘에는 우리 아프리카 식물들이 좀 대세를 타고 있죠. 왜 대세를 타? 여름에 다육이들이 많이 죽었기 때문에.
요새는 다 아프리카 식물로 다 바꿨어요.
여름에 모든은 아니고 보통 다육이들이 다 많이 죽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선인장, 남봉옥 같은 선인장, 뭐 이런 아이. 얘도 아프리카 식물인가?
이거 아프리카 식물.
얘도 아프리카 식물이니까 일단 소개해드리고, 뭐 얘나 이렇게 에렉타 같은 선인장, 복래궁 이런 아이들이 유행을 하고 있어요.
선인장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참에 다육이, 저희 신세계 다육토는 아프리카 식물 심든 선인장 심든 상관없거든요. 그러니까 아프리카 식물 한 번씩 구매해보셔도, 구매해서 한번 심어보세요. 얘는 수자나에입니다. 수자나 잎이 이렇게 살짝 뻐갈빠갈하죠. 빠글빠글하고 이렇게 구근 보는 아이, 아프리카 식물 수자나에 4만원 수자나에입니다.
4만원. 아, 요거를 갈까? 요거 숟갈 머리, 숟갈 이파리. 이걸 멋쟁이 천년이면 심었었던 거
네, 아펜디콜라텀.
25,000원.
아펜디콜라텀은 이게 생긴 거 보면은 꼭 이게
제라늄 꽃.
제라늄의 엄마 아빠 되는 아이예요. 얘가 꽃도 제라늄처럼 피거든요. 아펜디콜라텀이니까 이게 제라늄처럼 앞에 페라고늄 아펜디콜라텀이고, 우리 저기 제라늄 중에 페라고늄 있었잖아.
페라고늄.
그래서 페라고늄이 그 제라늄, 그래서 얘가 아마 제라늄 엄마 아빠 되는 뻘일 거고요.
부모.
얘가 꽃이 제라늄처럼 피더라고. 검색을 해보니까.
내 꽃은 나비처럼 피더라고.
꽃이 제라늄처럼 피고 꽃 피면은 제대로 올려드릴게요. 또 얘는 우리 제라늄에서 무슨 향기가 나? 향기 나지?
향기가 은은한 향기.
그러면 얘도 제라늄 까라고 했으니까 얘도 향기가 나, 그치?
향이 나지.
향기 한번 맡아볼게요. 살짝 뭔 냄새라고 설명해야 되지? 향그대.
향긋하면서 은은하면서
확실히 벌레 쫓아줄 것 같은 향기가 납니다.
구문초 같이 불로초.
얘는 여기서 이제 꽃이 필 거예요. 크게 말할게. 여기서 이제 꽃이 확 피니까요. 이렇게 이쁜 잎장에 너무 매력적인 아이예요. 요즘에 아프리카 식물 유행하니까 한번 좀 키워보세요.
여기 가운데 볼까? 가운데.
제가 봤는데 좀 뿌리가 길어요. 그 뿌리대라고 해야 되나?
응, 뿌리대.
그게 좀 길어서 긴 화분에 있는 것 같거든요. 기니까 좀 롱분에다가 롱분 있으시면 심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얘 보여드릴까요?
아프리카 식물 멀티코스타누스
멀티코스 타누스라는 아이입니다.
15,000원인데,
65,000원, 65,000원.
잠깐만. 번호, 글씨가.
65,000원인데 60,000원에 드린답니다.
응. 65,000원인데 60,000원. 5,000원 빼고.
멀티코스 타누스입니다.
색깔이 보라보라.
얘는 이렇게 보라보라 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 얘는 살짝 선인장과인 듯하긴 합니다.
응, 보라보라.
이렇게 가시가 하나 달려있긴 하죠. 아마 선인장과인 것 같아요. 멀티코스타누스. 이렇게 귀한, 귀여워.
응.
너무 귀엽게 생겼어. 이렇게 귀엽게 생긴 선인장 아프리카 식물 아이 한번 키워보세요. 멀티코스타누스 보라색으로 물이 든답니다.
여기 다시 한번 멀티코스 타누스 65,000원인데 65,000원 할인.
타누스. 네, 할인. 멀티코스타누스. 그리고
요거는 아프리카 식물이야.
오니소칼룸 사르디애니. 저도 오니소 하나,
이거는 일단은 이거는 그냥 구경시켜 드릴게요.
네, 오니소,
궁금한 거 있으면 문자로 주시면 돼요.
이 오니소칼룸은 종류가 많아요. 저도 오니소칼룸 하나 키우고 있는데 이 오니소칼룸하고 좀 틀리답니다.
싹이 나죠, 이거 새싹. 잎사귀.
얘는 이렇게 대파 같은 저기가 나온다면 제 거는 실파같이 나온다면 제 건 부추같이 나와요.
실파.
오니소칼롬 사르데니입니다.
너무 이뻐. 그 다음에
예, 게티스 브리드니아나.
발음하기가 진짜 힘든 아이네.
게틸스 브리드니아나.
게틸리스 브리트니아나.
이게 게틸리스라고도 하고 겔틸스라고도 하고 좀 이름이 다양합니다.
6만원.
게틸리스 버티실라타.
이게 부분.
얘는 이렇게 구근에 이렇게 우리 달마시안 하지 강아지는.
달마시안 강아지.
달마시안 강아지가 이렇게 색이 얼룩, 염소 이렇게 젖소처럼 얼룩덜룩 하거든.
얼룩말.
그런 것처럼 이렇게 얼룩얼룩 하고 있는 아이가 게틸리스 브리드니아나입니다.
여기 이렇게 이쁘죠? 여기 층층.
네. 하고 끝에는 뽀글뽀글뽀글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 라면 머리.
라면머리 무파마.
응. 이게 그 외국 그 보면은 머리 뽀글뽀글 하잖아요, 또.
그죠.
응.
게틸리스 브리드니아나 6만원.
6만원짜리. 요도는 머리 뽀글뽀글이 뽀글이
6만원. 하고 얘는 크리스토퍼
뽀글이 뽀글이 3개.
3개 하고 얘는 크리스토퍼 8만원. 얘는 이렇게 입장이 이렇게 뽀글뽀글뽀글한 아이예요.
크리스토퍼 8만원.
크리스토퍼 8만원. 이렇게 구근 있는 구근 보는 아이 크리스토퍼 8만원.
우리 매니아분들 이거 많이 심었죠?
매니아분들이 한 분 하시면 다 같이 하시기 때문에 많이들 하십니다. 크리스토퍼.
그 다음에 요거 젠센 노보트레아
젠슨 로보트리아 만원인데 6,000원 할인 들어갑니다. 얘는 이렇게 핑크 색깔 꽃피는 아프리카 식물인데 뚝 끊어져요. 얘가 얼굴이 잘 끊어져서 배송은 이렇게 조그만한 건 갈 수 있는데 큰 거는 못 간다는 점.
포트채.
대품 아이는 갈 수가 없어요.
큰 거는 매장 방문. 큰 포트는 매장 방문. 조그만 거는 포트채 발송.
포트채 활성. 옆에 있는 사해파금.
이거는 다육이죠, 이거는.
사해파금입니다. 이렇게 가시 같은 거 나있는데 따가운 가시 아니에요. 따가운 가시 아니죠? 하고 얘가 금은 이렇게 그냥 금 아니고 핑크 색깔 금이 들어요. 핑크색 금이 드는 아이 사이파금. 얘는 꽃이 저물었어요. 꽃 피면 진짜 크지?
덤으로써. 커피는 커가지고.
꽃도 크고 얼굴도 이쁜 아이야. 사이파금 작은 거 원하시면은 8,000원. 나는 작은 거 말고 무조건 큰 거 하시면 큰 거 15,000원짜리 사이파금
큰 거 갖고 싶어요 하면은 15,000원짜리 주세요 하면 사이파금 15,000원. 근데 크기가 있으니까 잠깐.
15,000원.
크기로 보여드릴게요. 크기. 요렇게.
이렇게 크게 차이가 좀 나죠?
이 사이즈는 제 손 엄지하고 가운데 손가락 있고 사이즈. 요거는 요 사이즈.
이런 사이즈. 하고 알부카 얘 보여줄까요?
알부카.
얘는 한 번도 안 올렸는데, 그지?
한 번도 안 올렸어.
알부카.
부카.
얘는 그냥 이름이 알부카네요.
응. 알부카 콩코르디아 있고 그냥 일반 알부카.
그냥 알부카가 있는데 알부카들은 꽃이 다 비슷비슷하지.
비슷비슷해.
2만원이에요. 근데 완전 묵은둥이에요.
알부카 목동이 2만원.
여기 아가 나온다. 아가.
지금 귀요미.
너무 귀엽죠? 아가 나와요. 아가. 이렇게 아가를 낳는답니다.
만약에 너무 높으면 여기 머리 잡고 가위로 뚝 자르시면.
다듬어줘도 돼요, 얘 머리. 머리 이렇게 가위로 짝짝짝짝 다듬어.
근데 우리 미용실 가면은 머리 다듬어도 되면 똑같아 또.
머리 다듬어도 된답니다.
응. 요거 알부카 요 두 개, 세 개.
알부카 3개 2만원.
하나, 둘, 세 개.
3개 남았습니다. 저쪽에 저거 오소나 콜라비폴리아. 얘는 오소나 콜라비폴리아 2만원.
2만원. 노란꽃.
오소나 콜라비폴리아 이렇게 노란 꽃,
목대도 구근으로 보는 애.
이렇게 구근 있고요. 이렇게 노란 꽃. 꼭 우리 진주 목걸이 꽃하고 똑같아.
똑같아.
참고로 얘는 꽃이 사계절 다 펴요. 사계절 다 피는 아이.
응.
오소나 콜라비폴리아 2만원.
2만원.
오소나 콜라비폴리아 2만원.
어우, 얘도 이쁘다.
아우, 누나는 이선인장 좋아하는 것 같아 보니까.
트리. 응. 난 요게 트리가 너무 이쁘더라고.
나중에 겨울에 우리 전구 하나 사서 제 전구 한번 달아보자.
나는 손님도 이게 강추해주고 싶었네. 응. 한번 달아가지고 좀 홍보를 해야 되겠어.
얘는 그락실리우스 25,000원.
가격은 이렇게 보여드릴게, 같이. 이게 호르메스하고 또 틀리거든요.
그락실리우스
호르메스랑.
25,000원. 이렇게 가시 나 있는 게 이 친구 특징이고요. 색감이 이렇게 풀 나 있는 게 이 친구 특징입니다. 그락실리우스. 얘도 꽃 보는 앤가?
꽃은 못 봤어.
꽃은 못 봤어. 구근복에 크는 아이인 것 같아요. 그락실리우스. 여기 이거 담궈봐 자고.
응. 자, 애기들.
여기도 달았어. 그락실리우스 25,000원짜리 2개 남았습니다. 하고 알부카 콘코르디아.
오리 있는 거.
얘는 5,000원짜리.
사이즈 제일 작은 거네.
알부카 콘코르디아. 심지어 하나 자구 하나 달았어.
그거는
우리가 두더지처럼 땅 파보면은
둘이서.
이렇게 구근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얘는 아가자구도 달았어요. 5,000원씩 합니다. 이렇게 쪼꼬미 알보카 콩코르디아는 5,000원씩. 큰 거가 있는데 큰 건 저쪽에 만원짜리 하나 있거든요. 만원짜리 보여드릴게요.
이거 뭘까, 이거? 아니.
게르만투스
게르만투스. 아프리카 식물.
4만원.
자문 싼 거.
게르만투스 4만원. 얘는 이렇게 고구마 줄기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잎사귀가 지금 찢어져. 지금,
조금 자는 시기라서 이파리를 다 떨어뜨리고 있네요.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 친구 수세미 같다고 우리 신세 누나가 맨날 말하지.
응. 수세미 같이.
게르만투스 4만원.
4만원.
결국 얘가 5만원짜리지.
5만원짜리. 5만원.
저는 이 5만원짜리 추천드리겠습니다. 4만원짜리 두 배만 해요. 게르만투스 5만원.
고 사이즈 너무 커.
또 그거.
수박
수박 같아, 수박. 오돌토돌한 게르만투스 5만원짜리.
5만원이면 택배비 없음.
얘도 꽃 보는 아이지.
이게 다 꽃보는 애.
게르만투스 5만원.
열대야 지방 이제 나오는 거라.
게르만투스 5만원입니다.
이거 아프리카 쉬면서 잘 안 나오니까.
아, 이건 잘 안 나오는 희귀종 아이. 얘 별로 안 나와?
아, 나 구하지도 못해.
어허. 근데 착한 가격에 파니까 잽싸게 집어가시고요.
또 뭘 보여드릴까나.
얘는 콩코르디아 만원.
아까는 5,000원짜리 보여드렸고,
이렇게 구근. 얘는 까면 흰색 구근 보이거든요. 까지 마세요. 나는 까버렸어. 그래도 다시 나오더라고.
또 새순 잎,
콩코르디아 만원. 아까보다 훨씬 크죠. 구근이 5,000원짜리보다. 쪼꼬미 말고 큰 거 키우고 싶어 하시는 분은 이거 만원짜리 하나 키워보시고요. 요즘에 우리 사장님이 얘 가격을 보셨더니 얘가 은근 인기가 있대. 얘가 딴 데서 15,000원, 13,000원씩 한다고 하거든요. 저희 만원씩.
응.
움빌리쿠스 이거 사장님 거 모주 거 떼서 만든 거지.
뭐지, 띵.
떼서 만든 거래요. 움빌리쿠스.
움빌리쿠스 10,000원.
이게 와인 비슷한 걸로 와인컵 있는데 와인컵은 레이스가 없대. 얘는 이렇게 레이스가 있어요.
이거는 레이스.
얘는 꽃 핀대요. 얘도 참고로 노란 꽃 핀댔나? 얘는 이렇게 꽃 펴서 너무 이쁘대요. 움빌리쿠스 만원.
엄빌리커스 10,000원 하고 사장 얘도 판다고 하거든.
그다음에 오니 토로조 오섬.
토르투 오섬. 얘는 뽑아서 배송한다고 하거든요.
가격은 이거 화분채는 안 가요?
어우, 얘 여기가 간당간당해서 푹 박아줄게요.
요 이름 토로투 오섬. 그다음 10,000원.
10,000원.
뽑아서
토르투 오섬 개당 이거 하나씩 10,000원에 팔고 뽑아서 포트채 배송해 드린다고 합니다. 토르투 오섬 10,000원. 얘 이렇게 꽃이 이쁘대. 얘 얼굴 보여줘봐.
꽃 피면 하얀 게 안개꽃같이.
꽃이 진짜 이쁘대. 꽃이 진짜 이쁘대요.
이거 한번 모즈 보자, 모즈.
얘가 모주 아니야? 모주 이따 마지막에 보여드리고. 얘는 오니소칼룸.
네, 여기서.
오니소칼룸 50,000원.
어디
이거 얘 5두예요. 5두. 분지되고 있잖아. 이거 먼저 오신 분 5두. 돈 벌어가는 거. 5두면은 돈 벌어가는 아이 오니소칼룸 50,000원에 모시고요. 나머지는 다 2두예요. 2두 많으면 3두. 유일하게 5두니까 이 오니소칼룸 먼저 오신 분들 잽싸게 집어가세요. 오니소칼룸 50,000원.
그 다음에
오소나 피그마. 얘는 아까 우리 그 오소나 그 뭐지, 오소나 콜라폴리아, 오소나 콜라폴리아 하고 같은 과 아이예요. 그래가지고 노란 꽃이 활짝 피거든요. 얘도 오소나, 이 오소나 피그마도
오수나 콜라비
오소나 콜라비폴리아처럼 똑같이 노란 꽃이 활짝 피는 아이예요. 얘도 참고로 마찬가지로 오소나 피그마 50,000원.
2개.
50,000원.
이거는 빌로사 5만원.
얘는 빌로사. 얼굴 와, 확대해주세요. 확대. 제대로 된 털쟁이 빌로사 50,000원. 얘도 꽃 펴?
어?
이렇게 우리 강아지 만지듯이 털이 아주 부드럽답니다. 빌로사 50,000원. 이렇게 얘도 구근 보는 아이 마찬가지로 이렇게 흰 털이 부들부들 나 있어요. 빌로사 50,000원. 빌로사 50,000원. 오늘 이렇게 해서 아프리카 식물 소개시켜드려봤습니다. 날 춥지 요즘에.
맛있어.
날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